에, 날씨가 많이 더워졌지만 이것은 정상적입니다. 열대지방은 더워야 됩니다. 정상의 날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오늘도 기찬묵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이곳 열대지방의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운 날씨를 주셔서 이 더운 날씨 속에서 만물이 잘 자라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곡식들, 과일과 채소들이 잘 되어서 이 땅의 농민들도 하나님 아버지 그 땀에 아버지 결실을 맛보고 아버지 하나님 또 이곳, 이곳에 사는 사람들도 어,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늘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평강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주의 성령께서 주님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섰다가 오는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 말씀하신 주님, 굳건히 말씀 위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를 내 가지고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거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자, 이때로부터 어, 말씀하신 예수님, 어, 베드로가 유대한 신앙 고백, 어, 예수님께서 어, 매우 기뻐하시고 그의 고백 위에 에, 바로 교회의 권세, 이 교회를 세운다고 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칭찬하시고 말씀하셨던 그 신앙 고백이 있은 후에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십자가에 처형될 것, 십자가의 수난을 겪고 죽으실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나타내십니다. 자, 예수님은 아무 때나 말씀하지 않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항상 자기의 때, 아버지의 때에 자기의 때를 맞추셨고 그 아버지의 때가 되어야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비로소 이제 베드로의 그 고백 이후에 예수님께서 비로소 어, 당신이 이제 이 장로들, 대제사장으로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처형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삼 일 만에 예수님은 살아날 것이다. 그것을 예수님이 계시하십니다. 말씀하셔요. 자, 여기에 등장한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장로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입니다. 이 장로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누누이 강조했지만 이들은 성경의 대가예요. 율법의 대가예요. 어, 이들은 하나님을 가장 잘 믿고 알고 섬긴다고 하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예수를, 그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고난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바로 이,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왕, 메시아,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부인하는 자들이에요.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입니다. 어, 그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죽임당하고 살아난다. 삼 일 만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이 나를 위해서, 이 사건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죠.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합니다. 예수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 마옵소서. 주님이 고난받고 당하고 죽임당하면 안 됩니다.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못하리라고 그것을 제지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아주 호되게 베드로를 책망하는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꾸짖습니다. 어떻게 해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바로 바요나 시몬아, 이것을 알게 하는, 이 비밀을 알게 하신 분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 성령이 너를 깨우쳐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사단아 물러가라고 말합니다. 그 베드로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베드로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그 어둠의 영, 거짓 진리의 영, 바로 이 사단을 예수님 꾸짖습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자, 사단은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는 자예요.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의 백성들을 넘어지게 하는 자들이에요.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하게 하고, 넘어져서 멸망하게 만들고, 넘어져서 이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이 사단이 하는 짓이죠. 넘어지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게 만들어요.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들어요. 인간의 해석, 인간의 관점으로 바라보게 만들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한 것이고, 하나님의 이 관점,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여야 돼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근데 사람의 생각, 사람의 관점, 사람의 마음으로 그것을 바라보니까 예수님은 수난, 고난당하실 분이 아니에요. 이 베드로는. 그래, 그리 마옵소서 하는 거예요. 고난과 십자가 없는 부활 없습니다. 예수님이 죽지 않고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어요. 예수님이 죽지 않고는 부활할 수 없어요. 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함께 가는 거예요. 십자가 없는 부활, 고난과 수난 없는 부활, 면류관 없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바로 예수님의 영광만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제지한 겁니다. 그래서 네가 바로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다.
사람의 일은 뭐예요? 영광 받는 거예요. 고난을 받, 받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죽음, 대속의 죽음이 없으면 우리 구원이 성립이 안 돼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죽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고 고난받고 삼 일 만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시도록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의 드라마를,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것을 막는 것은 사단의 일이고 이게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자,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의하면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입니다. 천국의 말씀을 풀어줄 자입니다. 그런데 그가 바로 사람의 일을 생각할 때 마귀가 들어간 거예요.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야 돼요. 사람의 관점, 사람의 일로 그것을 바라보고 해석할 때 그는 바로 육신적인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책망하는 거죠. 그 배후에 있는 사탄을 꾸짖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고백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이 마음과 생각으로부터 이 우리의 인격의 전, 전인격적인 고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지정이 단지 지식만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 우리의 의지적으로 이 바른 신앙 고백, 삶 속의 고백까지 포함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자, 우리가 이 <clears throat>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먼저 해야 할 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는 십자가를 질 수가 없습니다. 그 자기 부인은 곧 자기 죽음의 선언이에요. 자기가 부인되지 않으면 십자가를 질 수 없어요. 십자가는 합리적이지 않아요. 합리적인 사고로는 질 수 없다는 거죠. 자기를 부인할 때, 내가 살아있으면, 내 의지가 살아있으면 우리가 맨 정신으로는 십자가를 질 수 없어요. 내가 부인되어야 돼요. 합리적인, 인간적인 사람의 일, 사람의 생각, 사람의 가치관을 다 부인해야 돼요. 그래야 십자가를 질 수 있어요. 만약 예수님이 자신을 부인하지 않았다면 예수님 십자가는 가장 부조리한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거든요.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됨 또 그런 모든 이 하나님의 왕, 하나님, 하늘, 하나님의 나라의 왕인 것도 부인한 거예요. 그, 이, 그분이 자기의 존재를 부인한 것이 아니라 그런 권세까지도 하나님의 대의, 구원의 목적을 위해서 다 내려놓은 거예요. 주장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자기 부인으로 나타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수 있었던 거죠. 이 베드로에게 적용되면 뭘까요? 인간의 일, 사람의 생각, 인간의 관점, 사람의 마음을 다 부인할 때 십자가가 보여요. 십자가는 어떻게 보면 미련한 거예요. 바보인 거예요. 패배자들이 진 것처럼 보여요. 죄가, 죄가 있는 자들이 진 거예요. 그러나 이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일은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인간을 대신해서 고난당한 거예요. 여기에 구원의 비밀과 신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인간적인 관점을 가지고 사람의 일로 생각해서는 이해가 안 되고 이것을 가로막는 거예요. 그게 마귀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자, 자기를 위하여 목숨을 구하는 자는 잃어요. 그러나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잃은 자는 찾게 될 것이다. 이렇게 주님은 역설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없는, 고난 없는 부활, 그 영광이 없다는 거죠. 반드시 우리가 고난의 십자가를 질 때, 근데 십자가는 어떤 자들이 져요? 자기를 부인할 때 십자가를 질 수 있어요. 십자가를 져야 주님을 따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영적인 진리요 신비이죠. 그래서 자기를 위하여 목숨을 구하고 하는 자는 잃어버리고, 그러나 주님의 나라와 주님을 위하여, 이 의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십자가, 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목숨을 잃은 자는 찾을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의 길이라는 거죠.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은 곧 예수님께서 다시 생명을 되찾는 부활의 길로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예수님께서 바로 천국의 비유를 말씀하실 때 천국은 마치 숨겨진 보화와 같다. 밭에 모든 것을 지불해서라도 그것을 사야 그 보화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진주도 마찬가지예요. 값비싼 이 진주를 얻는 것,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 그런 것처럼 자기가 살려고 천국을 부인한다면, 자기가 살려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 죽음을 부인한다면, 예수님의 이 대, 대속과 부활에 이것을 부인한다면 그 사람은 생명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구원이 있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들이 이 천하를 얻었어요. 그, 왜? 그 천하를 얻는 것은 어떻게 보면 주님과 상관없는 자기 일, 사람의 일, 사람의 관점, 그들은 천하에 관심이 있어요. 이 땅에 관심이 있어요. 썩어 없어질 것, 지나가 버릴 것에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나라, 세상의 권세를 좋아하고 세상의 부귀영화를 좋아하고 이 땅의 공적을 쌓고 이 땅의 보화를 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로 천국의 가치를 부인하죠. 영생의 가치를 부인해요. 부인해요. 그것은 바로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대속의 죽음과 이 부활, 이를 통하지 않고는 구원받지 못해요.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쌓았어요. 얻었어요. 천하를 얻었어요. 그래도 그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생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구원이 임할 수 없어요. 그런 자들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어버린 거예요. 무엇이 소용이 있나 이거죠. 천국 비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온 천하를 얻고도 목숨을 잃으면, 너의 생명, 목숨이 구원받지 못한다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우리 목숨이 가장 중요합니다. 천하 만물과 바꿀 수 없는 것이 사람의 목숨이에요. 근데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 다 얻었는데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을 놓쳐버리면 모든 것 다 잃어버리고 모든 것 다 놓쳐버린 거예요. 놓치는 정도가 아니라 영원토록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고통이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온 천하를 지불하고라도 우리의 목숨이 구원받아야 돼요. 온 천하를 지불하고라도 천국을 사야 돼요. 근데 그것은 뭐예요? 믿음입니다. 믿음의 핵심은 뭐예요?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것을 믿어야 돼요. 그럴 때 나를 부인하고 내가 죽을 때 그 십자가, 그 부활이 보이는 거예요. 그걸 믿는 거예요. 그럴 때 내 십자가가 되고 내 부활 사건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영생을 얻은 거예요. 주님이 그걸 말씀합니다. 그 진리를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온다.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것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심판의 대권을 가지고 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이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비록 십자가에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또 이 대제사장들, 장로들에 의해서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죽지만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 있다가 장차 천사들과 함께 호령하면서 이 땅에 올 때, 그때 모든 인생들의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심판하시겠다는 거죠. 그 핵심은 뭐예요? 믿느냐 믿지 않느냐입니다. 천국을 받아들이냐 받지 않느냐. 예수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냐, 그리고 그 부활의 영광을 맛봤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행한 대로 갚으시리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른다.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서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이것은 예수님이 바로 자 죽었어요. 자 음부에 내려가셨어요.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를 살리신 사건은 이거 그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왕권, 생명의 주인이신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로서 생명의 주인으로서 그 죽음을 정복하신 그 왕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 다시 살아날 것으로 여기 있는 자들, 볼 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장차 왕권을 가지고 온 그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대속 후에 다시 살 것, 왕권을 가지고 생명을, 생명으로 죽음의 권세, 마귀의 권세를 멸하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 왕권을 가리킵니다. 자, 오늘 기가 막힌 예수님이 이 진리를 우리 가르쳐 주십니다. 죽음과 부활. 이 죽음과 부활이 이 기독교 복음의 핵심이죠. 이 진리를 알고 모르고 믿고 안 믿고에 따라서 주님이 말씀한 것처럼 인자가 마지막에 와서 각 사람 심판을 하는 것처럼 그게 결정적인 그 심판의 잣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단지 입술만이 아니라 바로 뭐예요? 우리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삶 속에서 십자가를 지는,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끝까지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인정하고 따라가는 그들에게 영생이 주어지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은혜가 주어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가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일을 말했을 때 사탄의 생각이고 그것은 사탄이 하는 것이라고 꾸짖고 명령하신 주님, 우리가 사람의 일, 사람의 생각을 내려놓고 부인하고 나를 부인하고 세상적인 관점, 세계관, 내 생각, 내 경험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님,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목숨을 잃게 될지라도 다시 생명을 되찾으리라고 하는 그 말씀을 붙들고 고난과 박해와 환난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 내 목숨 나를 생각하고 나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목숨을 버리지 않고 주님을 위하여 복음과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부인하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를 지고 따르게 하옵소서. 다시 주님이 왕권을 가지고 오실 그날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믿음의 반석에 굳게 서고 주님 우리 삶 속에서 날마다 나를 부인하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그런 승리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